자, 곱셈과 나눗셈의 혼합 계산. 이거는 그냥 하던 대로 하면 되니까 어려운 거 아니고. 자, 얘는 이제 어 모든 걸 다 짬뽕시켜서 하겠다는 거는. 근데 이제 이건 첫 번째 여기서 중요한 거, 거듭 제곱이 있으면 거듭 제곱 먼저 계산해야 돼. 이건 너무 당연한 거야. 그 다음에 괄호가 있으면 이 순서대로 해주는 것도 너무 중요한 거고, 곱셈 나눗셈 있으면 당연히 곱셈 나눗셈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뺄셈인 거야. 알겠지? 근데 이제 뭐 한번 문제 보면 어렵지 않아. 자, 같은 부호끼리 곱이기 때문에 얘는 이제 플러스 될 거야. 그 얘네들 계산해주게 되면 삼분의 십 같은 게 되겠네. 그리고 어 얘는 플러스 있게 되는 거고, 얘를 이제 곱하기를 바꿔주면서 이제 역수 취해지게 되면 오분의 육 같은 게 되겠네. 그지? 자, 다른 부호끼리 곱이니까 결국 마이너스가 되고, 어 얘도 약분돼. 얘도 약분돼. 이, 이, 사니까 결국 마사 같은 게 정답되는 거. 얘도 보면은 얘를 일단 마이너스 이 거듭제곱부터 해결해 주자고. 자, 천천히 가보자면 얘는 곱하기 역수 되는 거지. 곱하기 역수 곱하기, 야 근데 마이너스 일을 짝수번 곱한 거니까 얘는 일 되잖아. 일. 이 곱하기 일을 쓰나마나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냅둬도 돼. 그래서 이제 이게 왜 의미가 없냐면, 내가 이제 계속 일 더하기 일을 예를 들어서 미안하지만 일 더하기 일 있지. 이거 원래 정석대로 쓸 거면 일 곱하기 일은 일 더하기 일 곱하기 일은 일 곱하기 이다 이렇게 적어줘야 되는 거야 원래는. 근데 이 곱하기 일도 솔직히 하나만 의미가 없잖아. 어차피 결과값 일이기를. 그래서 얘는 의미가 없는 거기 때문에 이 곱하기 일도 생략해 쓰는 거야. 그래서 이제 여기 있는 것도 사실상 이 마이너스 일을 제곱하면 곱하기 일 나오면 돼 있지. 근데 이 곱하기 일을 써주나 마나 의미가 없다니까. 어차피 얘 그대로 나와. 근데 의미가 없어. 이렇게 내뿜으면 돼. 그럼 이제 얘가 플러스 이잖아. 같은 부호끼리 곱이 아니기 때문에 다른 부호끼리 곱이라서 마이너스가 되고, 얘도 약분되네. 마삼이 정답되는 거야. 어, 어려운 거 없고. 그다음에 얘도 한번 해보지. 야, 일단은 소괄호 나와 있고 중괄호 나와 있고 거듭제곱 나와 있으니까 다 일단 정리해주면 되겠지. 일단 얘는 지금 앞에 있는 이 삼분의 칠은 아직 우리가 이제 계산 순서가 안 돼서 내비두고, 어 이제 내가 일단 그대로 가볼게. 자, 내가 지금 여기서 이 풀이 과정으로 뭐 쓸 거냐면 소괄호를 없애준 그 풀이 과정을 쓸 거라서, 소괄호를 없애주게 되면 이 중괄호만 남게 되지. 이 중괄호를 소괄호라고 이렇게 쓸게. 그럼 얘가 이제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곱하기 구분의 일 같은 게 되겠지. 왜냐면 마이너스를 두 번 곱했잖아. 그러니까 홀 짝수 번 곱했으니까 이제 플러스 일 되는 거고, 근데 플러스가 됐던 거니까 플러스 생각해야 되는 거고, 삼을 제곱했으니까 구, 일을 제곱했으니까 일. 그래서 얘가 이렇게 정리가 됐던 거고, 플러스 구분의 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야. 그러면 얘를 좀 더 정리해주게 되면은 삼분의 칠, 어, 마이너스, 마이너스 이, 어, 구분의 일하고 구분의 오를 더했으니까, 아이고 잠깐만, 아, 이거 먼저 하면 되지. 곱하기 먼저 해주니까, 얘 봐봐라. 얘는 지금 이거 여기 있는 거 먼저 계산해주게 되니까 마이너스 구분의 이 플러스 구분의 오로 해달라는 거잖아. 그지? 야, 이러면 이제 얘가 삼분의 칠 빼기 오에서 이 빼준 거니까 구분의 삼 나오네. 근데 구분의 삼 같은 경우는 삼분의 일 나오겠다.
삼분의 일. 그러고 나서 이 마이너스 얘는 지금 플러스잖아. 다른 부끼리 곱이기 때문에 얘는 이제 결국에는 삼분의 칠 빼기 삼분의 일 되는 거라서 삼분의 육 같은 게 되는 거야. 근데 삼분의 육은 이가 되는 거라서 이 문제 정답은 이가 되겠다고 해주면 되는 거겠지.